이번에는 패스의 문자 입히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패스의 문자 입히기. 자, 먼저 이렇게 패스를 내가 만약에 그렸다면, 자, 여기에 지금 이런 상태에서 텍스트를 입력을 요 라인을 따라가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것은 그냥 그 일반 우리 여기 그 메뉴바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문자 속성 안에 보면은 패스의 입력 도구라고 있습니다. 뭐 문자 도구를 살펴보면은 문자 도구가 있고 세로 문자 도구가 있고 패스의 입력 도구가 있고 패스의 세로로 입력 도구가 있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패스의 입력 도구입니다. 패스 입력 도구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아이콘이 이렇게 뭐 라인을 따라 움직이는 T자 형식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불러오면은 그 여기 커서가 이렇게 변화된 게 보이죠, 그죠? 이 변화된 상태에서 이렇게 그 패스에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커서가 깜빡이게 됩니다. 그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뭐 국문을 직접적으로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크기를 키울 수도 있고, 또 서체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우리가 필요한 라인을 따라서 이 텍스트를 입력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그 라인을 이용을 해서, 자, 라인을 이용을 해서 텍스트를 우리가 뭐 이렇게 앉힐 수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 라인을 없앨 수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그 뭐 우리가 글씨가 뭐 파도를 치듯이 이렇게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도형을 이용을 해서 텍스트를 또 흘릴 수도 있겠죠. 자, 뭐 일반적인 뭐 만약에 이런 구 모양의 여러분들 원 주변으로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 많이 보이시죠, 그죠? 자, 이런 경우처럼 이 방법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패스 입력 도구를 선택을 하고 내가 요 그 중심 부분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똑같이 커서가 이렇게 깜빡이는 게 보이시죠? 이 커서가 깜빡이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제 입력할 수 있는 단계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텍스트가 이렇게 들어가지는 게 보이시죠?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면은 지금 텍스트 라인이 있네요. 자, 이렇게 라인을 없애면은 텍스트를 따라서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근데 또 내가 만약에 이 글씨를 하단으로 이렇게 배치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드래그를 여기 보면은 커서는 아닌데 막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막대 하나를 제가 선택을 해서 이렇게 내리면은, 여러분들 지금 뭐 원이 잘 안 보이니까 원의 색, 그 테두리를 한번 줘 볼게요. 자, 이렇게 이 테두리를 따라서 글씨가 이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원 주변으로 원문 글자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런 뭐 영문이나 그 우리가 뭐 트로피나 이런 데도 이렇게 뭐 메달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원글씨들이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이렇게 있겠죠. 그죠? 내가 어느 정도 글씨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방법이 있고, 자, 반대로 그 글씨를, 자, 지금 보시면은, 자, 테두리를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지금 테두리 밖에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있죠. 그죠? 자, 테두리 밖에. 자, 근데 반대로 테두리 안으로 이렇게 글씨가 만들어지는 것들도 여러분들 많이 볼 거예요. 실제 지금 테두리 밖에 글씨가 흘러가는 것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죠. 그죠? 자, 그런데 테두리 안에는 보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글씨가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으로서는 절대로 그런 반대적인 글씨를 만들 수가 없겠죠. 그죠? 자, 그것도 여러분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느냐. 자, 여러분들 아주 간단한 그 방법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 텍스트를 선택하고 여러분들 지금 크게 좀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 지금 우리가 이쪽 이쪽 커서 쪽에 우리가 요 막대를 드래그를 하면은 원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자, 근데 여기 요거 되게 중요한데요. 자, 여기는 움직이죠, 그죠? 근데 여기 지금 하단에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보면은 라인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요렇게. 자, 지금 여기를 커서를 대면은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근데 여기 작은 여기 보면은 선이 하나 있습니다. 파란 선이. 이 선을 클릭을 하면은 화살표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선택을 하고 안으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자, 보셨습니까? 이렇게 글씨가 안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이십니까? 자, 지금 조금 전하고 글씨의 형태가 어떻습니까? 지금 반대죠, 그죠? 자, 반대죠. 자, 그것은 여기에서는 아무리 이렇게 밀어도 안 나가죠, 그죠? 자, 근데 내가 이걸 다시 밖으로 내고 싶다. 자, 여기에, 자, 이쪽은 클릭을 움직이게 되면은 글씨들이 그냥 원을 따라 움직일 뿐이고, 자, 여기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자, 여기 보면은 다시 하나 이렇게 가는 선이 하나 있죠. 이게 잘 안 보여요, 사실은. 잘 안 보이는데 여기를 클릭을 해서, 자, 밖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은 글씨가 밖으로 나왔죠, 그죠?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글씨를 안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죠. 자, 여러분들 요게 되게 쉬운데 요 선을 못 찾으면은 여기 불가능해요. 요렇게. 자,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이쪽에는 보이죠, 그죠? 글씨가 시작하는 도입 부분에는 글씨의 하단이든 상단이든 위치를 선택하게 하지만 내가 원 밖으로 할 것이냐 원 안으로 할 것이냐는 좀 참 찾기 어렵게 만들어 놨는데 요 안에 있어요. 요 안에 요렇게. 자, 요 선이 보이죠? 요 선이 보이시나요? 크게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렇게 요 선이 보이시나요? 요 선이, 요 선이에요. 요 선을 밖으로 드래그 하느냐 안으로 드래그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글씨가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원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 선 꼭 기억을 하세요.